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라 정말 실무를 잘하는 방법, 필요 서류 뭐 몇 가지가 더 있다고 그거 실무 잘하는 거 아니죠. 그거는 부수적인 행동이에요. 뿌리 기둥에 해당하는 계약, 매출, 그거는 거의 언어로 끝나는 거고요. 그 외에 부수적인, 자, 첫 번째, 중개 실무자가 착할수록 이런 고객을 많이 만납니다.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두 번째, 고객보다 내가 더 많이 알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실무자일수록 이런 고객에게 더 많이 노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고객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일수록 이런 고객에게 노출이 많이 됩니다. <laughs> 이 세 가지 제가, 어, 되게 많은 실무자분들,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중개업을 하면서도 낸 통계이기도 하지만 법무 일을 하면서 다양한 소송 사건하고 판례들을 보면서 내린 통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좀 잘 생각해 보세요. 착할수록, 그리고 고객보다 더 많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그리고 고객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일수록 강한 고객들을 많이 만나고 내가 고객에게 하대받는 위치에 자꾸 놓이게 됩니다. 요거에 대해서 깊게 좀 생각하시면서 요 육십구 페이지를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예요. 제가 우리 직원들을, 직원들이 잘못한 게 없는데 끌려다니면 보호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땐 제가 되게 강해져야 되는 거죠. 제가 이거를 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거예요. 제가 외곽 지역에서 땅을 사거나 부동산 거래를 할 일이 좀 빈번하게 있는데, 이럴 때마다 가면 제가 중개 실무자들 사무실을 열 군데를 돌아다녀요. 열 군데에서 많게는 스무 군데를 돌아다녀요. 어떨 때는 제가 원하는 그 전문가를 못 찾아서 돌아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건을 보러 가는 게 아니고 저는 물건은 어느 정도 정해놓고 가는 거니까 전문가를 찾으러 다닙니다. <laughs> 이유는 항상 말씀드리는, 어, 진짜 몇, 그러니까 중개 보수료를, 보수료는 당연한 페이고요. 전문가를 만나면 큰 금액일수록 제가 세이브되는 금액이 되게 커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간극을 조율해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찾는 게 제가 되게 자주 하는 일인데, 그런 분들이 지금 상위 일 퍼센트 정도라면 이게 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라면 제가 일하기가 더 쉬워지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런 목적도 있어서 이게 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입장에서 계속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이거를 좀 더 보시면서, 어, 이 정석중개 하시는 분들하고 좀 비슷한 성향의 분들이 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길 바라는 마음에 하는 거니까 많이 들어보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계속 <laughs> 그 정석중개 하는 방법으로 중개를 하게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육십칠 페이지, 육십팔 페이지부터 칠십일 페이지까지 써있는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게 라는 요게 고객의 모든 심리의 축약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우리 직원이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 자기에게, 자기에게 이득이 없다 생각이 드니까 그 다음부터 하대하고, 근데 이 하대하는 하대도 모든 사람한테 하지 않죠. <laughs> 요 세 가지 착할수록, 그리고 고객에게 더 많은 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그리고 고객에게 인정받고 하는, 싶어하는 사람일수록 요런 나쁜 고객들한테 자꾸 노출이 되는 거니까 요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음, 중개를, 중개, 본인이 하는 중개 스타일의 스타일을 잘 확립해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어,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법무, 어, 중개 법인을 운영을 했고 경험이 많다라고 하면 나한테 이런 경우에 이런 서류를 쓰게 하고 저런 경우에 저런 서류가 필요한 그런 필요 서류를 적어내라. 그거는 <laughs> 그거는 한국공인중개사협회가 가장 잘 알, 잘 알려줘요. 근데 아무리 많은 서류를 배워도요, 가장 중요한 건 실무 현장에서 내가 어떤 카드를 꺼냈을 줄 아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자, 공부만 하신 학자분일수록 어떤 서류에 어떤 게 필요한지를 아는 분일수록 실무에 나갔을 때 매출이 안 나요. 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제가 실무 현장에서도 매출 많이 나는 사람들은 그런 서류 아무것도 모르는데 정말 중개에 대한 핵심을 알고 가는 사람들이 매출이 더 잘 나고요. 사고도 훨씬 더 적게 납니다. 내가 많은 서류를 안다고, 내가 많은 자료를 안다고 못 외워요. 외우지도 못하고 긴장하는 그 고객들 만나면 그 급박한 상황 있죠. 몇 분 만에, 몇 시간 만에 이걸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내가 그거를 기억했던 걸 다 하나하나 끄집어내고 기억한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알려준다 해도 그거를 하나하나를 꺼내보면서 아, 이 상황에는 요, 요게 필요한 거구나, 저게 필요한 거구나, 못, 못 꺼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제가 하는 중개 지금 실무 계속 이 영상 만드는 이유는 뿌리 기둥이 탄탄해지면 어느 상황에서든 내가 뭐가 필요한지를 바로 꺼냈을 수 있는 그 방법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당황할 때 꺼냈을 수 있는 거, 고객을 계약으로 끌어낼 수 있는 도구를 자꾸 만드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어, 어떤 경우에는 무슨 서류가 필요해요? 어떤 경우에는 서류가 필요하다. 어, 이런 경우에 무슨 필요 서류가 필요하다.
그런 거는 이미 기본으로 깔려야 되는 거고요. 제가 하는 건 그 위에 단계예요. 우리는, 저는 실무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실무를 조금 더 우리 공인중개사들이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라 정말 실무를 잘하는 방법, 필요 서류 뭐 몇 가지가 더 있다고 그거 실무 잘하는 거 아니죠. 그거는 부수적인 행동이에요. 뿌리 기둥에 해당하는 계약, 매출, 그거는 거의 언어로 끝나는 거고요. 그 외에 부수적인 첨부 사항일 뿐입니다. 이제 그것조차도 이 뿌리 기둥이 제대로 원활하게 돌아가면 뭐가 필요한지가 그냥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나뭇잎에 해당하는 이런 자꾸 첨부 서류, 필요 서류 이런 거부터 챙기다 보면 정작 뿌리 기둥이 빠져버리고 매출로 이어질 수가 없고 계속 고전하게 되는 패턴으로 가는 거죠. 제가 이 실무를 하게 된 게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예전에 제가 사무실을 양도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했던 사무실 잘 된다 이제 소문도 나고 권리금도 더 받고 해서 하시겠다는 분한테 양도를 했는데 그분이 이런 분이었어요. 퇴직금을 받아서 퇴직금으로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공부는 정말 잘하셨던 분이에요. 그 고위 공무원으로 계셨고, 어, 공부도 잘하셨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빨리 땄고 뭐 되게 박학다식하세요. 뭐 모르는 서류가 없어. 그 다 하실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걱정 안 하고 그냥 내 양도 잘하고 왔는데 이분이 두 달도 안 돼서 몇 천만 원을 손해보고 그냥 가신 거예요. 왜요? 물어보니까 정작 고객하고 고객이 하는 말하고 동문서답을 계속 하니까 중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되게 깨달은 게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아는 거를 현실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구나. 그때 좀 많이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분은 되게 걱정 안 했던 게 진짜 많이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분이시고 되게 하시는데 이거를 꺼내 쓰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래요. 중개업 같은 경우 오픈하는 게 최저 비용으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래서 사람들이 아끼고 아껴서 내가 유지비 몇 달을 더 아껴야 돼. 그래서 뭐 그렇게 준비들 하시는데 아유, 이거 되게 큰일 나요. <laughs> 내가 꺼내 쓰는 방법을 모르는 상태에, 그리고 내가 아무리 많은 걸 알아도 고객들이 내가 아는 지식을 하나하나 풀어서 천천히 설명해 줄 때까지 기다려주는 시간도 없어요. 실무 나오면 전쟁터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고.